네, 안녕하세요. 매드머니드레인 매머드튜브입니다. 자, 먼저 특징주 넘어가기 전에 수급 동향 확인하고 가도록 할게요. 거래소는 수급이 좀 쉬어가는 수급입니다. 자, 외국인도 주식 매도를 뭐 강하게 하지 않고 있습니다. 좀 쉬어가는 모습, 어, 특별한 매수 주체, 매도 주체 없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 오, 이런 수급은 참 오랜만인 것 같은데, 개인 투자자가 매도를 하고 기관과 외국인이 어, 삼백억, 이백억 이렇게 해서 한 약 오백억 정도 매수하고 있다. 어, 뭐 좋긴 좋은데 어, 굉장히 오랜만이라서 좀 생소하네요. 자, 선물 수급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기관이 소폭 매도하고 개인이 받아가는 모습 정도입니다. 외국인은 관망 중이다, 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선물 옵션 시장 동향 보더라도 이제 뭐 큰 움직임은 없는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어제 살짝 조정받았을 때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풋옵션에 대해서 이제 뭐 고민을 좀 한 것 같은데, 어, 보니까 오늘은 풋옵션 하락 포지션을 줄이고 하락 포지션을 줄이고 상승 포지션을 소폭 구축했네요. 어, 상승 포지션 같은 경우는 크지 않으니까 위에 막아놓는 게 많았으니까 이 막아놓는 걸 살짝 걷어내는 정도지 뭐 엄청난 상승을 보고 어, 콜옵션을 이 정도 매수했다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하락에 대한, 어, 추가 하락에 대한 부분을 어, 약간 걷어내는 정도 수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수급은 전체적으로 예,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코스닥 수급이 오랜만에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자, 특징주 넘어가면은 어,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지금 사만 삼천 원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중요한 구간이었는데 어, 모멘텀이 이제 자회사 한화시스템이 이제 코스피 상장 예비 심사를 통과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대감을 높이면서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사만 삼천 원 유지해줘야 된다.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메디톡스. 중국에 이제 뉴로녹스 허가 심사가 있는데 이십 일에 완료됐다라고 어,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뭐 발표를 했죠. 그래서 이제 통상 심사 완료된 다음에 일, 이 개월 정도 어, 기다리면은 최종 뭐 허가 심사가 완-, 어, 승인되니까 어, 요거는 확인해 보면 되겠죠. 일, 이 개월 뒤에. 그러면은 사 분기 안에 될 가능성이 꽤 높다. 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그래서 메디톡스 같은 경우는 요 바로 위쪽에, 어, 지금 있는 구간을 사십만 원 구간을 돌파해 줘야 되는데 이 구간 넘어가느냐가 관건인데 오늘 가능성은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근데 한 번에 십삼 퍼센트? 어, 이 큰 종목이 한 번에 십삼 퍼센트 올라가는 거는 약간의 부담은 느낄 수 있는데 사십만 원 위에서 위쪽 올라온 다음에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어, 관심 가져볼 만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메지온 같은 경우도 뭐 좋은 소식이 들렸는데, 예, 메디톡스는 중국, 메지온은 미국의 심장협회 주관하는, 심장협회가 주관하는 연례학술대회에서 이제 뭐 십일월 십칠일이죠. 십칠일 날 여기 초청을 받았다 해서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어, 유데나필, 어, 뭐 잠정적으로 이제 뭐 성공 가능성이 높다 뭐 이렇게 나왔는데 잠정적 성공의 예상이 다 되는데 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주목을 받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뭐 좋은 의심이죠. 그래서 메지온 같은 경우 십삼만 오천 원 이 구간까지는 언제든지 반등이 가능하고 여기를 넘어가 줘야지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 메지온은 뭐 그 발표가 제대로 나오면은 최종 발표 나오고 해서, 어, 좋은 소식이 들렸다라고 하면은 뭐 위쪽 돌파하는 건 어렵지 않겠죠. 신고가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글벳 같은 경우가, 아, 이제 뭐 최대주주 일가가 뭐 육십만 주 정도 매도했다라고 해서 주가가 소폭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구천 원 이탈한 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돼지열병이든 이렇게 테마로 엮인, 꼭 돼지열병이 아니더라도요, 테마주로 엮였다라고 하면은 이런 부분은 항상 주의를 하셔야 된다. 어, 항상 이제 내 종목에 대해서는 어, 적어도 체크를 하세요. 그래서 최대주주가 매도했다. 구천 원 만약에 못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이제 추후에라도 못 넘어간다, 여기 맞고 자꾸 여기서 매도 물량 쏟아진다라고 하면 구천 원이 다시 저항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에스텍파마 같은 경우도 이제 대체육 원료 시장 진출했다. 뭐 기존부터 계속 얘기가 있었죠, 이 부분은. 근데 어, 오늘 뭐 강력하게 집중 조명을 받은 것입니다. 기존의 대장주들이 좀 쉬면서, 어, 이렇게 좀 순환매성으로 올라갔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진비앤지, 아, 우진비앤지 같은 경우 이제 아, 이 아프리카돼지열병의 백신 치료제로 가능한 이제 활용이 가능한 물질을 이제 뭐 개발하고 있는데 이 개발 결과를 발표한다고 합니다. 잘 나오면 좋겠는데 뭐 제대로 안 나오면은 주가가 한 번 정도는 쉬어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고점 돌파하고 있는데 뭐 사천 원 유지하면은 불 사천 원, 이탈하면 매도 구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사천 원 돌파 못하면 사천 원이 저, 꾸준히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부담 없이, 어, 사천 원 어, 오늘 종가 기준으로 혹은 장중에라도 이런 종목은 오늘은 이십이 퍼센트 이 정도면은 사실 상한가를 들어가 줘야 돼요. 어, 근데 상한가 못, 저라면은 상한가 못 들어가도 매도할 것 같아요. 어, 근데 원칙적인 대응은 사천 원 대응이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해가지고 어, 오늘의 특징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됐다면은 하단에 좋아요 버튼, 그리고 우측에 구독과 알람, 그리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